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긴급 시황입니다. 자, 뭐, 뭐 비상사태라서 찍는 건 아니고요. 예. 자, 흐름 좀 우리 체크하기 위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메이저 수급들이 좀, 예, 소원하죠. 그야말로 현재 코스피, 예, 코스닥 현선물 다 일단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선물은 예, 외국인들 예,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시장이 외국인 선물 매수세에 따라 좀 많이 바뀌죠. 프로그램 때문에 그렇죠. 예. 자, 지금 좀 낙폭을 보이고 있는데 미국 증시 어제 빠진 거 반영을 해서 일단 시가 갭하락으로 출발했고요. 자, 좀 크게 볼까요? 예. 자, 현재 미국 야간 선물도 예, 추가 하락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자, 영 점 오오 정도 빠지고 있고, 환율도, 환율은 조금 안정인데 어제 좀 급등을 했었죠. 네. 자, 일단 지지 라인, 예, 오늘 말씀드린 이천이백이십일 차 지지선이었고요. 이천이백이십은 지금 강한 지지는 아니에요. 어제, 아, 그제 저가죠. 예, 오늘 중요한 라인이 이천이백오에서 이천이백인데 여기는 훼손하지 않는 게 좋죠. 예. 훼손 저는 안 할 거라고 물론 봅니다만. 예. 자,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시장이 그렇게 강하지 못했던 것들 최근에 있어요. 자, 뭐 이머징 마켓이라 그런 것도 있고 환율에 좀 더 되게 민감하죠. 왜냐하면 수출 위주의 예, 산업이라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오늘 중심값 이천이백사십 근처는 못 갔어요. 그래서 오늘 지지 라인만 예, 체킹했고, 그리고 나쁜 게 뭐냐면 지금 하이닉스가 급락을 해요. 시총 삼 위잖아요. 예, 이런 것들. 예. 하이닉스 방향성이 지금 안 좋죠. 여기가 일단 지지 정 이건데, 예. 예, 저항인데 이걸 한 삼 일 딱 타더니 그냥 떨어졌어요. 자, 뭐 여기서 반등할지 요 아래에서 하나 더 내려가서 반등할지는 모르겠지만, 예, 요런 것들이 조금 안 좋죠. 예. 자, 삼성전자도 방향 잡나 잡냐 했는데 어제 한번 꺾였어요. 그러니까 어제 좀 미리 예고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코스닥은 그나마 이차전지들 섹터가 좀 선방하면서, 예, 좀 힘을 냈었는데 오늘은 또 어제 테슬라가 실적 부진으로 하락을 했죠. 예, 그랬더니 오늘 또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이 뭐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또 코스닥도 같이 밀려 내려오는 흐름입니다. 자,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하락률이 좀 적긴 했는데, 예, 근데 이게 또 나중에 모르는 게 코스닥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예, 뭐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자, 육백팔십이가 오늘 일 차 지지선이에요. 그러니까 그제 저가를 보시면 돼요. 육팔오 정도로 봐도 되고요. 뭐, 예, 크게 지장 없는데 오에서 이, 아, 이 정도, 오에서 이가 일단 일 차 지지선인데 육칠오가 이 차 지지선인데 오늘 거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은 좀 없고요. 예.
자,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이제 요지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 방향성. 그죠? 예. 이 타는 방향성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거든요. 자, 미국 시장 보시면, 자, 다우존스를 보시면 약간 각을 세우고 있죠, 이제. 그죠? 예. 자, W각, 그죠? W각이에요. 예. 쌍바닥 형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요. 오늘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예, 좀, 어, 아래 꼬리로 막아야죠. 예, 막고 모레쯤, 예, 한번 툭 올려주면, 예, 미국 시장도, 예, 추가 상승 가능한, 예, 그런 포지션을 바뀐다는 거죠. 예, 단기 추세는 이미 조금 옆으로 흘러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 미국도 기술주가 문제긴 하죠. 예, 기술주 섹터가 문제예요. 여기서 저가를 깼었기 때문에 물론 시가로 깬 거지만, 예. 자, 그래서 씨피아이 잘못 나온 게 조금 더 아쉽다는 겁니다. 자, 얘도 일로 힘을 좀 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우리 시장 마찬가지로, 예, 이 그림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예. 여기가 하나 우리도, 예, 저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요걸 빨리 높여야 돼요. 그래서 코스닥 칠백십 높이는 게 중요하고요. 칠백십. 예. 코스피는 이천이백팔십 정도? 예, 여기를 한번 찍어야 돼요, 일단. 그리고 짧게 조정받고 한 번 더 슈팅해야 이 방향으로 흘릴 수 있다는 거. 예. 지금 매우, 어, 중요한 갈림길이다. 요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예. 자, 일단 오후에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예, 이 차 지지선, 코스피는 이 차 지지선 이천이백오, 이천이백 여기를 이탈하면 좀 안 좋고요. 당연히. 예. 그리고 코스, 예, 닥도 육팔오, 육팔이 여기를 일 차 지지선을 안 닿는 게 좋아요. 코스닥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또, 예, 톡방에서 리딩 계속 이어갈게요. 감사합니다.